난 이제 살아가면서 별로 사람에 대한 선입견이 없거든요. 뭐 누구는 좋고 누구는 나쁘고, 어 너는 내가 상대할 만한 사람, 넌 내가 상대하지 않을 마, 않아야 되는 사람, 뭐 이런 선입견이 없는데 싫은 사람이 있더라고. 잘난 사람. 그러니까 이제 잘났다라는 기준을 따지기 전에 지 스스로 지가 잘났다라고 먼저 인정하는 사람. 난 이런 사람들 싫더라고요. 뭐 다 각계각층에 있죠. 에, 그런 사람들은 자기의 신분 고하를 떠나서 자기가 진짜 잘났다 못났다를 떠나서 그냥 내가 잘난 거야. 그래서 어떤 과거의 기억도 다 왜곡을 해서 지는 다 잘했는데 잘못한 건 다 주변인이고 어, 다른 사람들이야, 타인이야. 이런 식으로 계산 이제 생각을 하면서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존재해야 돼. 왜? 나는 잘났으니까 그만큼 존중받아야 돼. 다른 사람들의 희생도 어, 그냥 타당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정말 싫더라고요.